전 세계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유적 top5. 1. 스톤헨지, 영국. 기원전 2500년에 세워진 스톤헨지. 무거운 석재들이 어떻게 운반되고 세워졌는지, 그리고 정확한 용도가 무엇인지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 마추픽추, 페루. 안데스 산맥 위에 위치한 잉카 제국의 도시. 왜 갑자기 버려졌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3. 이스터 섬 모아이 석상, 칠레. 원주민들은 어떻게 이런 거대한 석상을 조각하고 이동시켰는지 아직도 풀리지 않은 비밀입니다. 4. 피라미드, 이집트. 완벽한 대칭 구조와 건설 기술은 현대 과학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5. 바가바드 기타 사원, 인도. 10세기경 건설된 이 사원은 돌을 얇게 깎아 만든 정교한 조각들로 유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